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오늘은 이제 마스터 레벨이 89인데요. 90레벨 하려고 등반기 해보겠습니다. 자가라 가지고 캐리 가능하죠. 근데 해보겠습니다. 공허 출격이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아르타니스가 레벨 8이기 때문에 아마 포프함이 레벨 8인가 12인가 그럴텐데 불사조 뽑을 수 있죠. 예, 나쁘지 않아요. 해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죠. 모든 건 까봐야 하는 거죠. 그래도 아르타니스는 일단은 자가라랑 상성이 꽤 좋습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자, 해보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몬이 차원호를 통해 코프롤루 구역 곳곳에 병력을 배치하려 한다는 걸 저희 연구팀에서 발견했습니다.
자, 이렇게 진행해보겠습니다.
차원로 자체는 파괴할 수 없지만 왕복선은 파괴할 수 있습니다.
자, 저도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네요. 지금 아르타니스가 레벨이 적어가지고 <laughs> 조금 많이 위험합니다.
왕복선이 차원호에 도달해 이곳을 탈출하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이런 걸 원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됐네요. 자, 그럼 이제 슬슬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지을 준비를 해야겠네요.
준비하십시오.
저글링 지금 딱 이제 일꾼이 딱 20마리가 나오거든요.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서는 안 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거 뽑고 나면 이제 19마리가 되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면은 21마리 찍고 이제 슬슬 가스를 늘릴 생각도 해야 되고 대군주도 뽑아야 되고 이런 식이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자, 가스 슬슬 짓고요. 이따가 업그레이드 슬슬 빨리 가야죠. 번식지로 빨리 가야죠. 공중 공격이 안 되니까요 지금은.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자, 저글링 빨리 뽑고요. 이제 빠른 테크만이 살 길이죠. 자, 저글링 뽀개고, 그리고 오케이, 멀티 먹으면 제일 좋죠. 여기에 시증 좀 있다가,
적을 감지했다. 기사단이여, 맞설 준비를 하라.
자, 이제 곧 있으면은 저글링 진행해야죠. 아마 이걸로 안 될 거예요. 일단은 그건 생각해두고. 되겠네요, 충분히.
대군주가 더 있어야겠.
자, 대군주 뽑고요.
하, 대단하군. 우리 저그가 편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자, 멀티할 준비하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시직 나왔죠? 이제 뭐 멀티 돌리고 자원만 뽑으면 됩니다. 이제 업그레이드 슬슬 준비해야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이제 자가라 나오면은 첫 번째 건 쉽게 막을 수 있고요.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업그레이드 차차 진행하고 번식지로 바로 가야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이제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사그리, 아이고 잘못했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이젠 자원 폭발부터 시켜야 돼요. 그 전까지는 자가라로 버텨야 되고요.
부족합니다.
일단 일꾼부터 준비가 돼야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자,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일단 이걸로 털 준비를 해야죠.
그러려면 대군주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변이 완료.
잡았고요. 자, 업그레이드 준비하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대상을 제압해.
칼디리 젤라가 성소에는 값진 정보가 숨어있을지도 모릅니다.
자, 슬슬 업그레이드 준비하고요.
성소를 스캔할 연구팀이 그쪽으로 출발합니다. 하지만 보호해줄 병력이 필요할 겁니다.
저글링도 바로까지는 좀 해주고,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선 안 됩니다.
지금 급하니까 그냥 넣고요.
하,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변이했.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자, 대군이 됐고요.
변이 완료. 우리 무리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자, 깔끔하게 잡아주고요.
빠르게 움직이고 있다. 전사들이여, 우리 손을 빠져나가지 못하게 하라.
자, 이제 슬슬 스컬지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자, 슬슬 확장하고.
보호막 활성화. 적이 우리를 향해 오고 있다. 기사단이여, 검을 준비하라.
자, 슬슬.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참, 대단하군요. 저그가 변이했. 우리 병력이 교전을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자, 슬슬 처리해야죠.
기사단의 분노에서 벗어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동맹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됐고요. 이제 스컬지 뽑으면 되죠.
적이 우리를 제거하려고 한다. 기사단이여, 똑같이 맞이해줘라.
자, 날려줄게요. 시원하죠? 자, 이런 식으로 일꾼 뽑아주고, 네 마리만 좀 더.
그 명령은 따를 수 없습니다.
이러면 여왕을 뽑을 필요가 없어지죠. 좀 더 오래 버틸 수도 있고요. 자, 다음 광란 때는 싹쓸이 해야겠습니다. 아까 저글링 뽑은 거 아직도 써먹고 있죠. 참 좋은 방향입니다 지금.
하, 대단하군요.
자, 뭐 저 남아도니까 일단 저글링도 그냥 키워볼까요?
우리 저그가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원래 보통 잘 안 키우는데, 저 맹독의 동지는 시간 증폭해놓으면 엄청 빨리
대규모
우리
재생이 됩니다.
광란이
무리가
자, 이
준비되었습니다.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정도면 이제 유닛 뽑는 거는 부담 없고요.
자, 한번 가야죠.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싹 쓸어버리고요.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의했.
자, 이 정도면은 업그레이드 다 준비됐고, 자, 이제 슬슬 뒤로 빠져야죠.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이제 느긋하게 막을 수 있을 정도로 병력을 모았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자, 이쯤 되면 헤행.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변이 완료.
자, 지금 멀티가 3개 때문에 너무 수월해요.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털러감, 보호막 준비점. 자,
변이 완료.
네, 다시 충전해주고요.
차원호 두 기가 활성화된 것 같습니다. 다수의 왕복선 편대가 그리로 이동 중입니다.
부품이 가득 찼습니다.
자, 굳이 지금 무리해서 갈 필요 없고요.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자, 여기 오는 것들, 체력 없는 것들 체력 채워주고요. 발키 미리 뽑아서 테러 준비하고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정면으로 맞서자.
대단하군요. 우리 저그가 편의했습니다.
발키 더 뽑아주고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나중에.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기사단은 그 어떤 위협도 막아내리라.
털기 꽂고. 자, 이제 업그레이드 거의 끝을 보고 있네요. 더 이상 업그레이드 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이스 샷. 기다려주고 같이 가면 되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탈출 지점으로 향하고 있다.
갈키 풀로 뽑아주고.
막아야 한다.
저기 털고 있어. 내가 막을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잘 막고 있고요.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전형체도 몇 개 뽑아주고. 자, 이제 스컬지가 왕창 오고 있죠. 고기방벽 하나 세워주고 털면 됩니다.
대단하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죠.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막고요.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원래 이게 burrow하면 피가 빨리 차려는데 안 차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제기랄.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샤샷. 자, 이런 식으로 유닛 뽑고. 지금 이게 다 안 따라오고 있었구나. 어쩐지 유닛이 수급이 빨리 안 되더라. 이제 뭐 업그레이드는 뭐 다 했고요. 아, 이거 업그레이드 아니구나. 어쩐지 느리더라. 이제 뭐 다 막았습니다. 2에 남아가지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자, 갈기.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모이면 털기. 오케이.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저그가 변이했습니다.
자, 어차피 연구선 가는 길에 어차피 몹이 나오거든요.
우리 무리가 진화를 한 모양이군요.
시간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차피 비슷하게 될 거예요. 아, 여기 일꾼이 모자랐구나. 몰랐네. 이런 건 제 체질이 아니죠. 하나 정도 더 파고.
감염체
우리 병력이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자, 왕복선 파괴했죠. 이렇게 갑니다.
명령을 따를 수 없습니다.
뽑고요. 자, 두 개 뽑고. 이렇게 딱 10, 10개 정도 하면 필요 없습니다. 이제 업그레이드는 싹 다 해서 필요가 없고, 혹시 모를 안 보이는 놈들을 위해서 업그레이드 하고요.
보급품이 가득 찼습니다.
자, 저글링 많이 뽑은 이유는 이렇게 나올 줄 알았기 때문이죠. 생각보다 적게 나와가지고. 자, 이제 마지막 공세네요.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자,
보급품이
대규모 공략이 준비되었습니다.
싹 다 버리고. 이런 이유는 이걸 빨리 잡기 위해서죠.
우리 병력이 교전을
이제는 scourge 싸움이에요.
차원로 3개가 모두 활성화됐습니다. 왕복선들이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둘러 막아야 합니다.
여기서 뚫리면 지는 거라.
스캔이 끝났습니다.
자, 이렇게 시선 끄는 동안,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모두 아주 잘했다.
자, 계속 scourge만 뽑아주고요. 딴 애들은 무시해도 돼요. 자, 알아 잡겠죠. 잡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막대한 피해를.
이제 저기서 막을 거예요. 도와주면 좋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어서.
우리 병력이 교전을 시작했습니다.
감염체 초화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끝. 어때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우리 병력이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자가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
깔끔하게 클리어했네요. 아, 점수까지는 보여드려야지. 자, 점수 볼까요? 자가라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운영하면 쉽게 깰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가라 같은 경우는 돌연변이에서 많이 안 좋은 경우가 많아요. 예, 취약한 경우가 많아서 일단 협동전 일반 모드 아주 어려움 정도는 아주 손쉽게 깰 수 있습니다. 어떤 미션이라도 처치한 거 차이가 심하죠.